세븐 씨랑 성대현 씨랑 같이 이제 한 식구가 되셨잖아요.
네. 아, 그쵸. 네. 한 식구가 된 건 너무 좋습니다. 동반자가 생기는 것 같아서 네, 너무 좋습니다.
누가 더 잘할 수 있는지 작은 대회를 한번 이제 열어보려고 합니다.
대회요? 아, 또 그렇게 막 골프는 또 겸손해야 되지만 또.
근데 사실 요즘 명훈이 형이 너무 물이 올라 있거든요. 저나 성대현 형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제일 부족한 저를 위해서 핸디캡을 주십시오.
아, 핸디. 근데
명훈 씨가 너무 절대 강자라.
아, 그럼 뭐 줘야죠. 줘야죠. 네.
그거는 저희 제작진에서 합리적인 선에서 핸디를 정하고 경기장에서
네. 예. 사실 뭐 핸디가 있다는 것 자체가 뭐 합리적이진 않습니다. 저는 뭐 태어날 때부터 골프를 잘 쳤습니까? 아닙니다. 네. 그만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제 노력을 드릴게요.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공치는 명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골퍼 김가현입니다.
세븐의 골프칠래!
골프 요정 조연희 프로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대현 골프TV의 성대현입니다.
레슨 프로로 활동하고 있는 류혜인입니다.
개그맨 박민성입니다. 오늘은
아, 날씨 좋은 4월에
장수CC 소문을 들으셨겠지만 저희가
온 이유는요, 팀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채널 대결이죠.
성대현 골프 채널
공치는 명훈이 통합을 해서 저희가 다 같이 대결을 펼칩니다.
세븐팀
이겼네요.
다른 채널과의 대결이에요. 저랑 편을 먹고
네.
저희가 이제 스코어 합산으로 해서 최종 우승팀에는
해외로 나갈 수 있는, 해외 어디든.
해외 어디요? 어디든?
네.
뭐 페블비치 이 정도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엄청 진짜 배포가 엄청 크세요. 어디예요, 대표님? 파키스탄이.
어쨌든 오늘 우리가 잘 쳐야지 저희 채널 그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어떤 선물이죠?
아, 델키 가전제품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주면서 또 우리 프로님한테도 드릴 수 있는. 네, 그래서
비싼 거죠? 여러분 그냥 뭐 따지지 마. 비싼 거래요. 파이팅! 가자!
아, 여기가 어디냐면 장수CC에 나왔어요. 이제 전라북도에 있는데 제가 처음 와보는데 스크린에 쳐봤어요. 저는 쉬울 줄 알았어요. 어렵더라고요. 스크린에 치면서 느낀 게, 아, 이 장수CC에서는 장수하기는 좀 글렀구나. 지금 또 이제 바람도 불고 여러분 뒤에 골프장 보이시죠? 오르막이 굉장히 심합니다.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잘 쳐야 돼요. 네, 저도 잘 쳐야 되고 어쨌든 뭐 오늘 화이팅!
화이팅! 잘 치세요.
어우, 앞바람이 너무 부는데 앞바람은 그냥 바람일 뿐. 어우, 힘들다, 힘들어. 와, 거리가 되게 안 나가게 느껴진다. <laughs> 잠깐만.
아, 오르막 진짜 심해 보여요.
아니, 거리가 되게 안 나가게 느껴지는데? 안 나간 건가?
와, 바람 진짜 많이 불어.
오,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 진짜 안 나가네.
<laughs> 되게 금방 떨어진 느낌이지.
<laughs> 바로 앞에 떨어진 느낌이에요. 이 정도 바람이면 세 클럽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르막이 있으니까.
에이, 오르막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오르막이 심한 데는 또 이렇게 이만한 내리막이 있는 골프장에 있어서 벌써 우리 김가현 프로 공에 도착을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저 잠깐 타고 있었는데 벌써 내려야 돼요?
<laughs> 뭐 고민도 없이 그냥.
그렇죠. 가장 큰 몽둥이 들고 가는 거죠. 와, 여기 오르막 상당한데요?
아, 여기는 진짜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골프장이다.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
오, 오, good shot.
감사합니다.
아유, 뭐 이걸 왜 찍어보냐. <laughs> 들어가지도 않네.
<laughs> 그거 왜 찍은 거예요?
아니, 혹시 그냥 가까워 보여서.
<laughs>
two on 노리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two on 하려면 총으로 쏴야 돼요. 살살 쳐야지, 첫 홀은. <laughs> 아니야, 딱.
놀랬죠? 거의 땅에 붙어갔는데 계속 달려가요. 보통 라운드 가시면 이런 오르막 걸으세요?
아니요, 타야지. 타야지, 뭔 소리야.
<laughs> 타십시다.
요거 그런데 햄스트링이. 아, 나는 오히려 좀 어려운 데가 좋아요. 아, 뭔가 도전하는 느낌. 아니, 뭐 보이질 않네.
보여? 안 보여? 야,
살짝 좌측이네.
살짝 좌측이에요, 살짝.
Nice on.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뭔가 돌 쳤어?
아? <laughs> 아니, 손 아파.
<laughs>
<laughs> 손이 너무 아파 지금. 약간 좀 탑골났더니.
돌친 소리가 나는데?
<laughs> 네.
4월이 이게 안 추울 것 같은데 추운 날은 또 추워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침은 안 먹었지만 뭐 콧물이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왠지 내 공이 잘 안 갔을 것 같은 느낌이.
맞아요. 저도 그런 느낌이 확 와요, 지금. 아,
어유, 보기하겠네.
그렇지. 보기하겠네.
보기하겠네. <laughs>
으아.
어? <laughs> 나 나가지 마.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이 나가는 거야? 어! 어! 이거 파이브 퍼팅 하는 거야? 잠깐만, 이게 그럴 리가 없는데? 잠깐만, 이거는 아닌데. 그렇지, 파이브 퍼팅 아니지. 잠깐만, four 퍼팅도 <laughs> 파이브 퍼팅은 아니다. 오케이, 파캐스. 상큼하게 더블로 출발.
<laughs> 잠시만.
나이스. 보기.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떨렸지?
아, 이거 장수를 못하겠네. 자, 여기 장수 CC는 이제 또 포퍼팅하고 그린이 어렵기 때문에 여기 장수 CC에서 사과를 한다고 해서 여기가 사과 코스입니다.
네.
사과 코스. 코스 이름이 사과. 아유, 금방 떨어지네요.
아, 드라이버 치세요. 아빠랑 굉장히 세요, 지금.
칠까? 칠까? 아, 요걸 일단 쳐보고.
<gasps> 와. 도로 맞겠다. 와. 잘 쳤는데?
아유, 됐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내 드라이버보다 더 멀리 왔는데?
매니저님이 분명히 아, 오늘은 바람이 없습니다 라고 했는데 <laughs> 여기는 평소에 바람이 얼마나 세길래 이 정도를 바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네. 아. 좀 짧아?
진짜? 왜?
나이스.
짧은 거예요? on이 안 됐어요? 자, 왼쪽. 왼쪽에서 우측으로 흐르는 라인인데. Nice on이래요.
2원이 아니었어? 아, 이건 줄 알고.
으아!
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아, 퍼팅하기 싫어가지고.
아, 잘 쳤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니,
넣으려고 했으면 긴 게 맞아요, 사실.
아, 긴 게 맞는데, 아, 내가 살살 쳤거든.
응. <laughs> 좀 많이 길었죠?
아, 더 살살 쳐요. 아, 뒷바람 탔구나.
나이스 파!
아유, 아이, 이게 첫 홀에 그린에 살짝 쫀 게 있지만 사실 요런 거 쫄 사람이 아닌데.
오. 그린 적응 좀 하셨네. 응. 응.
본인이요?
네.
아.
괜한 포퍼, 이게 생각보다 빨라서 그래.
정신이 어디 나갔다가 <laughs> 없었어.
정신이 나갔어. 네. 정신이 바람에 날아갔어.
맞아.
이벤트 걸게요. 두 분 다 버디 하시면 명훈이 채널에 1인 그리핀 면제권 3장 나갈게요.
와!
두 분 다 버디.
아, 둘 다 버디 했을 때.
둘 다
한 명 버디하면 한 장.
아, 한 장. 한 명에서 버디면 한 장.
25% 바람이 불어요.
아, 25%면?
그러면은 4, 2, 8, 10, 30m 정도 더 봐야 돼.
170을 보고 쳐야 돼요.
170 이상 더 봐야 돼. 한 180 봐도 돼요.
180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180까지 안 될 것 같다고? 나는 지금 5번 아이언을 들고 있는데 공 나가는 거 보고 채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 자,
자, 가자. 나의 감을 믿자.
오, 나이스. 뭐야? 몇 미터 친 거야?
잠깐만. 잠시만.
왜 이래? 몇 미터 친 거야?
170.
170?
왜냐면 지금 저기가 여기만 좀 많이 보는 것 같고 핀은 또 멀쩡해.
6번 아이언을 쳐야겠다. 5번은 좀 아닌 것 같고. 갑자기 바람이 불어.
오,
내려와. 왼쪽으로 내려와.
저기 라이가 <laughs> 이해가 안 가네.
그렇지. 아, 그래도 여기 단을 넘어서 다행이야.
그러니까요. 나 근데 잘 떨어졌는데, 그쵸?
그러니까 잘 떨어졌는데 많이 굴렀어.
아, 많이 굴렀어. 오르막이잖아.
저기서부터 이제 내리막이야.
오르막이야, 확실히 오르막.
아니, 저기서부터 내리막인데 너가 너무 약하게 쳤어. 들어가! <laughs>
오케이.
아이고. 이렇게 거봐. 아이고. 됐어. 이제 퍼트스가 나랑 똑같아. 그지?
여기가 세스테야 컬컵이에요.
네.
네, 버디 하시면 아까 여기랑 똑같은 이벤트 이어갈게요.
아, 좋습니다. 네.
코스가 어디예요? 오, 돌고래?
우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어디가 있어요, 코스가? 아! <gasps>
뭐요?
와, 여기 오빠 코스 대박이다.
그러면 저길 넘겨야 되는 거야? 자, 뒷땅 한번 치고.
좋다. 막창이다.
오, 좋다.
오, 좋아.
오, 너는 금방 떨어지네.
뭐야, 나 지금 잘 갔어.
<laughs> 그래, 내가 여기 스크린에 치는데 이렇게 심했어. 막 이런 것들이.
아, undulation이.
뭐 똑바로 치는 데가 잘 없었던 거야.
스크린에서도 확실히 보였나 봐요. 그쵸?
네. 쳤어?
쳤는데?
오, 나이스. 아, 역시 잘 쳐. 아이, 프로야.
완전 프로지.
4번 아이언 클레나?
오, 짧다. 오!
여기 세수대야라고 했죠? <laughs> 세수대야면 이글이네. 저거 이글 하면 올해 네 번째 이글이네.
파3 말고? <laughs> 아니, 진짜 많이 치나 보다. 샷이 좋다고 절대 안 해. <laughs> 아, 찌 그럼.
추워?
아, 치마 입어보시던가. 아, 추워.
나도 치마 입고 싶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입으시면 되잖아요.
그쵸?
아니, 받아오시면 제가 입을게요. 가연프로님한테 협찬 받아야겠다.
그러니까요. 저 무조건 하죠.
너 허리가 나랑 비슷한가?
몇 입으세요?
30?
에이! 암만 그래도 30.
자, 이거는 뭐 배수구 걸려서 드랍을.
자, 드롭하겠습니다.
드랍 그냥 해도 어차피 그냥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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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아, 우린 편이지.
아, 편이잖아. <laughs> 왜 자꾸 우리.
자, 화이팅! 내가 <laughs> 거리 봐.
<laughs> 아니, 왜 자꾸 이렇게 견제를 하게 되는지.
아, 역시 우린 팀이야.
아,
저기 세수대야 저건. 좋았어.
Yes.
아, 둘 다 버디 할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세수대야 라이 괜히 보면 안 돼. 그냥 가운데 보고 쳐야 돼.
얼마나 크길래? 한번 보자. 별로 안 커 보이지 않아, 오빠 지금?
세수대야는 아니고 냉면?
아, 냉면 그래?
냉면 그릇?
나 왜 <laughs> 이게 되게 안 커 보이지?
굉장히 큰 거야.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다음 홀부터 작아 보일 거야. 구멍이 이렇게. <laughs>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가.
이렇게.
가운데를 보고 쳤어야 되는데.
<laughs> 나이스.
어디? <laughs>
역시 우리 팀이야.
Yes!
아, 아깝다.
이걸 좀 아깝다, 그쵸?
뭐 아까워도 뭐.
저희 버디 두 개 다 했어요.
네, 3장 드리겠습니다.
예!
세장. 그러면 장수CC 요 근처에 사시는 분들 많으니까 장수CC 근처에 사시는 분들한테 드리면 되겠다.
오! 오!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
아이, 공이 보여.
아니, 같은 팀인데 되게 견제하게 되네.
같은 우리 팀이잖아.
헉!
<laughs> 잠깐만. 나 빼, 나 빼. 살았어. 여기 이쯤 떨구면 그냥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이쯤.
아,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멈춰!
안 돼!
응, 됐어.
<laughs> 와.
아, 근데 거기는 진짜 붙이기 어렵다.
나 잘 친 줄 알았어. 근데 심지어 치고 나서 괜찮다 이랬는데 쭉 가버리네. 오. 나이스! 으! 나이스 파.
네, 아,
아, 라이 진짜 많다.
어우, 되게 그냥 원래 보통 오르막 많이 안 먹는데 여기도 많다.
Lie가.
<laughs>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죠?
다른 골프장은 딱 치면 뭐 예를 들어 보기를 했어.
네. 응, 응.
그러면 아, 까야지 까야지 하는데 여기 까기가 힘들 것 같아.
아, 네, 맞아요. 실수를 최대한 줄이는 게 이 장수CC에서 살아남는 방법.
맞아. 실수 줄이는 게 장수하는 비법이고, 여기 제일 쉬운 데가 주차장이야.
줄이는 게. 아.
주차하기가 제일 쉽고, 사실 겨울이면 스키장으로
맞아. 그래도 될 정도의 높이에요, 지금 이 경사도가.
여기 그냥 리프트만 설치해도 longest 홀이야 여긴 또. 아, 우리가 팀이니까 서로 상의하면서 치자고.
그래, 그래. 우리 그게 좀 부족했던 것 같아, 그쵸?
그래, 그게 너무 부족했다.
아. <laughs> 야.
<laughs> 와, 아, 이게 탄도가 사실 안 뜬 게 아니거든.
이게.
그렇게 워낙 오르막이 심하니까 여기 골프 만들 때 산을 깎기가 귀찮았나?
그래, 맞아요.
Good shot.
감사합니다. 가야지.
가야지. 아유, 또 오르막 하긴 뭐.
어우, 와.
여기는 이제 장수 CC가 자랑하는 환공포증 홀입니다.
네. <laughs> 왜요? 왜요?
그린 주변에 벙커가 8개가 있어요.
아.
환공포증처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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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나 망했어.
그 신화에 나오죠. 8지옥. 8지옥 중에 마지막 지옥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스탠스가 너무 어려워서
아, 맞아요. 망했어.
망했어.
우리 망했어.
8지옥 중에 1지옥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저는 팔지옥이에요.
와, 이거 좀 짧게, 아, 네, 짧게 잡고.
아니, 연습 스윙 하는데 휘청하더라고.
그러니까 경사.
이게 그만큼 undulation이 심하다는 거예요.
아, 아니 하필, 아, 여길 들어가냐.
<gasps> 진짜 잘 쳤다.
자, 보기하자. 너 웃는 얼굴만 보였어.
망했어, 진짜.
오, 나이스. 보기했다. 아, 좋았어, 좋았어. 어차피 같이 보기할 확률이 꽤 높아.
감사합니다.
같은 팀으로서 더블은 조금 그랬다.
아이, 무슨 더블이에요. 지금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모르겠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2.8.
나가지 마. 같은 팀으로서 더블은 조금 그랬다. <laughs> 아, 쓰리 퍼팅 했어 또. 난 아직 노보기예요.
<laughs> 아니, lie가 많아서 옆 lie 타고 이렇게 태웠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 오빠 그걸 질러버렸네요.
질렀어.
다 까야 돼요. 딱 까는 맛에 치는 거야, 골프는.
여긴 못 가. <laughs>
<laughs> 안 돼, 까야 돼.
기분이 다운되셨죠?
네.
여기서
네.
네.
커피 10잔 쏠게요.
아, 진짜요?
와!
버디요?
여기서 두 분 다 버디 했을 때요.
둘 다 버디 나왔을 때.
아, 그래요?
네, 두 분 다 버디 했을 때 커피 10잔.
커피 사 먹으란 뜻이네.
그니까. <laughs>